안녕하세요, GOODSHOP입니다. 이번에 사전 예약을 통해 삼성전자 갤럭시 S23 시리즈를 구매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압니다. 특히 갤럭시 S23 울트라의 경우 2억 화소의 카메라 성능과 S펜의 활용 등으로 많은 분들이 이번에 구매하셨는데요. 이렇게 좋은 스마트폰을 구매하셨으니 이제 최강의 스마트폰을 깨끗하게 오래 사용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스마트폰 케이스가 필요합니다. 스마트폰 케이스로 핸드폰을 보호하고 2년에 한 번 정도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배터리만 교체해 주신다면 여러분은 오랫동안 갤럭시 S23 울트라를 새 것처럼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스마트폰 케이스를 선택할 때 고려할 사항이 있습니다. 고품질의 내구성 있는 소재, 날렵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다양한 삼성 스마트폰 모델과의 호환성, 낙하, 긁힘 및 기타 손상으로부터 전화기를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과 버튼, 포트 및 기타 전화 기능에 대한 편리한 액세스, 휴대전화의 부피를 더하지 않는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What's new? Galaxy S23 Ultra. Not just nice, the display automatically adjusts color and contrast to the content and surroundings.
이러한 사항들에 맞는 현재 판매 순위가 높은 가성비의 스마트폰 케이스를 준비해봤습니다.
It's called Vision Booster.
삼성 S23 시리즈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스마트폰에 적용되는 기종의 케이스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Watch this. Whoa! Can you even drive this thing? Look! Snapdragon 8 Gen 2 for Galaxy. Increasing.
첫 번째, 삼성 갤럭시 S23 울트라 케이스 정품 갤럭시 S23 울트라 그립 케이스 스트랩 커버입니다. 놓치지 않게 한 손에 착, 케이스 뒷면에 견고한 스트랩이 있어 스마트폰을 한 손으로도 쉽게 쥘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떨어뜨리지 않고 더 많은 일을 해보세요. 편안하게 감기는 부드러운 그립감, 세련된 스트랩이 부착된 실리콘 케이스는 매끄럽고 부드러운 감촉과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취향 따라 바꾸는 스트랩, 다양한 스트랩 디자인을 만나보세요. 마음에 드는 스트랩으로 교체, 케이스에 완전히 색다른 느낌을 더할 수도 있죠. 브랜드 콜라보레이션 스트랩은 별도 판매입니다. 사용 가능한 스트랩 디자인은 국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본 이미지는 연출된 이미지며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버려지는 폐기물을 귀중한 자원으로 스마트폰을 보호하는 동시에 환경도 보호합니다. EOL 인증을 받은 재활용 소재로 만든 제품을 구매하며 지구의 소중한 자원을 보존하는 일에 기여할 수 있죠. 두 번째, 링케 퓨전 투명 휴대폰 케이스 전면 액정 보호 필름, 카메라 보호 필름 세트입니다. 적용 모델은 갤럭시 S23 울트라입니다. 한 번의 구매로 완성. 최적화된 링케 퓨전 전면 보호 필름과 후면 방어유리 세트 구성으로 갤럭시 S23 울트라의 보호력을 한방에 완성합니다. 헤매지 말고 링케, 링케 퓨전, 카메라 렌즈 프레임 글라스, 듀얼 이지 윙, 새로운 소재, 새로운 투명함, 변색에 강한 TPU, 신소재를 사용합니다. 더 오랜 시간 투명하고 더 깨끗하게 눈에 띄게 달라진 놀라운 경험의 준비가 되었습니다. 강력한 충격 방지, 모서리의 충격을 흡수하는 에어스페이스와 특화 설계된 충격 방지 기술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방해 없는 충전, 슬림한 두께로 무선 충전 기능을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심한 디테일, 단단한 폴리카보네이트, 유연한 폴리우레탄, 양방향 strap hole, 기능성 멀티 코팅, 필름 표면 강도 상승, 지문 방지 기능, 충격 흡수 기능, 자가 복구 기능, dual easying 필름, 미세 스크래치 셀프 복원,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셀프 복원되어 깔끔한 액정 상태를 유지합니다. 엣지 디스플레이를 위한 날개 맞춤 설계, 측면까지 감싸주는 날개형 디자인으로 기기와 필름의 들뜸 현상을 최소화했습니다. 기능성 multi-layer, 정밀한 알루미늄 합금 가공과 다층 렌즈 보호 기술을 넣은 섬세한 설계 방식으로 카메라의 보호력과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개별 커버로 더 강력해진 보호력, 각각의 카메라를 모두 감싸는 카메라 렌즈 프레임 글라스는 갤럭시 S23 울트라 카메라를 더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피팅은 역시 링케, 갤럭시 S23 울트라에 완벽히 결합하는 링케 퓨전과 전후면 액정보호 필름 세트, 다양한 스타일링, dual strap hole 디테일로 다양한 액세서리 활용이 가능합니다. 베스트 컬러, 갤럭시 S23 울트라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클리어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신지모루 범퍼 강화 4DX 에어팁 카드 수납 휴대폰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갤럭시 S23 울트라뿐만 아니라 갤럭시 S23 시리즈 및 다른 스마트폰들도 적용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종을 꼭 확인하세요. 갤럭시 S23 시리즈 각 전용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깔끔한 카드 수납, 강력한 핸드폰 보호, 슬림하고 손쉬운 카드 보관, 충격 완화 4DX 에어팁 범퍼, 카드 수납 케이스, 간단하게 카드 사용, 카드 한 장까지 슬림하게 수납 가능하며 후면 특수 설계로 분실을 방지하고 카드를 분리할 때 방해받지 않습니다. 흠집 없이 깔끔한 핏, 측면 non-slip 디자인과 모서리의 에어팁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하며 후면 필름 부착 후 카드 사용 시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변색 방지 간편 착용, 황변을 최소화하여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 가능하며 유연한 TP 재질로 장착 및 분리가 손쉽게 이루어집니다. 슬림한 simple fit, 얇은 두께로 그립감이 우수하며 무선 충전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사이드 보호 좋은 버튼감, 옆면의 버튼 부분을 덮는 형태로 오염 및 파손으로부터 안전하며 버튼이 눌리는 느낌이 부드럽습니다. 유막 없이 깔끔하게 미세한 도트 패턴으로 얼룩이 진 듯한 유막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스마트폰 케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갤럭시 S23 울트라 케이스 정보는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I know, I know, it's living in my system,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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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m going crazy, right, baby, baby. I'm going crazy, right, baby. My heart is glowing, it's glowing up. 너랑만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 가득 메워진 더 메워진. My heart is glowing, it be glowing. Oh my, oh my God, 예상했어 나. I was really hoping that he will come through. Oh my, oh my God, 단 너뿐이야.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 No, I can never let him go. He's right there for me 24. 난 행운아야 정말로. I know, I know. 널 알기 전까지는 나 의미 없었어. 전부 다 어떻게. My heart is glowing, it's glowing. My heart is glowing up so I can't sleep at night.